잠깐만. 내가
너무 뭐 주려고?
이거 사실은 서울부터 갖고 왔어.
뭐니?
선배님을 만나면 내가 꼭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어. 모르겠어?
뭐니? 아, 정말 얘 진짜 웃겨.
엄마 생각해. 빨라.
우리 부모님이 유독 좋아하시던 슈크림빵. 서울에 오시면 꼭 사드리곤 했었는데. 아유, 정말 너는 하여튼. 에이.
내가 어, 왜 이걸 그랬냐면 옛날에 아파트 선배님 아버지 올라오셨을 때 병원에 올라오셨을 때 뭐 때문에 내가 선배님 댁을 갔어요.
어, 우리 같은 아파트 살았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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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갔는데 현관문을 딱 열었는데 내, 내 시야에 있는 한 카트가 할머니 뒤에 서 계시고 할아버지 앞에 하얀 양복 입고 서 계시고 선배님은 등이 보였어.
아, 어. 계시고.
딱 물 끓고 앉아서 할아버지 그 신발끈을 딱 묶어주는데 선배님의 그 등이,
신발끈? 아, 그랬어. 잘했네.
근데 그게 그, 그 한 카트가 아무 말을 내가 할 수가 없었어. 선배님의 그 등이
야, <laughs> 아버지가 보, 보고 싶어.
<laughs> 보고 싶지?
아우, 진짜.
선배님 나도 우리 아버지 보고 싶어.
아, 아.
<laughs>
어, 너 왜 그래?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. 아, 씨, 이 봄날 아버지가 보고 싶어 죽겠.
아니 그냥 <laughs> 저, 저는 효녀는 아니지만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컸는데 선배님을 뵈면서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아, 부모님한테는 저렇게 하는 거구나. 저렇게 하는 거구나. 근데
아, 너 진짜 왜 그래 오늘? 눈부신 봄 햇살에 비추던 아버지의 실루엣이 그립다. 살아생전 좋아하시던 빵 한 조각에 가슴 깊이 묻어둔 그리움이 폭발한다. 소중한 기억을 꺼내준 순천아, 고맙다. 나 우리 엄마 아버지 생각하면 정말 너무 감사한 거야. 우리 어느 한쪽도 기울지 않고 아버지는 아버지다운 사람, 엄마는 엄마다운 사람. 그래가지고 두 분을 너무 존경하고 너무 사랑하는 거야. 또 내세에 뭐 연을 맺어서 살아야 된다면 우리 부모님을 만나서 정말 잘하면서 살고 싶어.
나도 나도 우리 엄마 아버지한테.
응. 여기 와가지고도 그저 전원일기 얘기. 우리 만나면 뭐 할 얘기가 있어야지. 그 얘기.
그래도 선배님 이거 한 번만 드셔.
어. 또, 또 눈물 나게 하려고 또 뭐 그래.
아니. 그럼 이제 일리 줘봐. 다 먹으면 선배님 안 되니까.
네.
어, 맛있다.
여기 와도 그냥 자식 얘기에 식구 얘기를 맨날 그 얘기. 이게 오늘은 없는 걸로 하고 거기 가면 또 어떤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어쨌든 음. 여기서 벗어나자. 약초,
어디 가요?
약초 골목이라고 약초들 많이 파는데 거기로 음. 가보자.
LG헬로비전.